미스타, 미스타가 아니라 치매 타파 TV, 치타 TV, K-팝 리액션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전유진 양의 노래를 한번 리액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전유진 양 노래만을 계속 리액션 하고 있는데 그만큼 제가 전유진 양을 많이 좋아하고 전유진 양의 노래를 많이 좋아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겠죠. 오늘 리액션 해볼 영상은 전유진 양의 쓰리랑이라는 노래입니다. 쓰리랑. 이 쓰리랑은 내가 한번 들어보니까 이 민요풍 노래인데 전유진 양이 민요풍 노래 아주 잘 부르네요. 국악을 배우지 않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도 아주 천부적인 노래 솜씨 재질로 이 쓰리랑도 아주 능수능란하게 잘 부르고 있습니다. 뭐 성인들을 갖다 이끌면서 앞에 서가지고 그 어린 소녀가 뒤에 그 성인들을 리드하면서 자신감 있게 이 민요풍의 노래를 부르는 모습이 아주 대단합니다. 그러면 전유진 양의 쓰리랑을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 아리 아리랑 아리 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 쓰리랑 쓰리 쓰리 쓰리랑 아리 아리 쓰리 쓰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를 쓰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아, 예쁘다.
노래하세 노래하세 모두 모여 길거리 같은 노래 한 곡 좀 불러보세.
아,
주교세 솔짝세 원앙세 봉황세 소리로다 일일이 노래하세.
아유, 아유, 잘한다. 아, 세상에.
얼쑤 좋다.
아.
놀아보세 놀아보세 흥겨웁게 한잔 술에 물 타듯이 놀아보세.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같은 세월 둥글둥글 돌아보세. 아리아리 아리랑 아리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 쓰리랑 쓰리 쓰리 쓰리랑 아리아리 쓰리 쓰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를 쓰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벌써 좋구나.
야, <laughs>
여보시오 여보시오 날 좀 보소. 나를 두고 떠나가면 아니 돼요. 이 사람 저 사람 요 사람 그 사람 찾아봐도 내 님이 최고로다. 얼쑤 좋다. 안아줬소 안아줬소 안아줘요. 동지수달 전하님이 무심하오. 지성이면 강청이라고 주시네. 찰떡고가 무리로다. 아리아리 아리랑 아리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 쓰리랑 쓰리 쓰리 쓰리랑 아리아리 쓰리 쓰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를 쓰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아리아리 내 사랑 아리아리 내 사랑 쓰리 쓰리 내 사랑 쓰리 쓰리 내 사랑. 날 두고 떠나면 십리도 못 가서 돌아와요. 내 사랑 아리쓰리 아리아리 아리랑 아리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 쓰리랑 쓰리 쓰리 쓰리랑 아리아리 쓰리 쓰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를 쓰리랑 고개를 못 넘어간다.
아, 야, 진짜 대단합니다. 아니, 이게 민요풍의 노래도 이렇게 잘 부르네요. 쓰리랑. 야, 혹시 여기 댓글을 한번 언제 한번 읽어본 적이 있는데, 그 댓글 중에 뭐 이런 별로 뭐 대단해 보이지 않는 노래를 이런 노래를 시켰냐 이런 댓글이 보이는데, 아, 내가 볼 때는 그게 아니에요. 이 쓰리랑이라는 노래를 갖다가 이렇게 어린 소녀가 성인보다도 더 능수능란하게 아주 감칠맛 있게 이렇게 부른다는 것이 이건 기적입니다. 기적. 제가 어릴 때 저기 대전 중구 문창동 거기 대전천 하천가에 말하자면 유랑극단이 그때 이제 70년대 초반에 그때 유랑극단이 있었어요. 그때도 왔는데 그때 유랑극단은 이제 공짜로 이제 구경하면서 이제 약을 파는 거죠. 거기 약장사, 한마디로 약장사라고 하잖아요. 약장사 옛날에.
근데 거기에 이런 이제 전유진 양 같은 어린 소녀가 나와가지고 그때 약장사 할 때 그 소녀도 이렇게 노래를 잘하더라고요. 그 어린 소녀가. 제가 그때 이제 뭐 국민학교 들어가기도 전인데도 야, 어쩌면 저렇게 노래를 잘할까 하는 그런 걸 느낀 적이 있는데 똑같습니다. 그때 그 소녀하고 이 전유진 양하고 노래 부르는 솜씨가 똑같네요. 와, 대단합니다. 네, 역시 전유진 양은 실망을 시키지 않네요. 대단합니다. 예, 그러면 K-팝 리액션 다음 시간에 또 한번 다른 노래 가지고 한번 리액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